안녕하세요. 화이팅! 우와, 아니 원래 이렇게 규모가 큰 대회가 아니거든요? 오랜만에 <laughs> 마라톤 브이로그입니다. 고글, 시계, 유니폼, 대본, 신발까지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저는 10km에 출전합니다. 화이팅!
저는 3분 45초 페이스로 뛰겠습니다.
3분 45초 화이팅! 왜냐면 오빠는 2주 뒤에 시합이 있어서 무리하지 않고 완주하는 걸로.
자, 이제 카운트 10 들어가겠습니다. 아직 출발한 거 아닙니다. 10km 아니에요.
지환이 화이팅! 뛸 수 있을까요, 제가? 사람 진짜 많아요. 원래 이렇게 규모가 큰 대회가 아니었는데 확실히 러닝 붐이라서 그런지 전국 각지에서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Let's go! 2278, 여유로운 모습. 2278, 우리 양지 마라톤. 손놀림 너무 좋아요. 가벼운 손놀림과 함께. 206 하나 화이팅! 1090 가자!
물 맞으면서 <laughs> 시원하다. 시원해. 좋은데? 오늘 심박을 150을 넘기지 않게 달리려고요. 심판님, 왜 이렇게 이쁘세요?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가족들이 응원을 많이 나오셨네요. 여기 좋은 게 천천히 뛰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다 같이 뛰는 느낌이에요. 심박이 150 넘지 않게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6분 30초 페이스가 저한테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심정사 화이팅! 아까 저도 저 오르막을 올라와야 된단 말이죠? 전 저거 힘들게 뛰는 모습 보기만 해도 제 숨이 차고 힘들어요. A레이서 무리들이 있네요. 와, 이거 이따 어떻게 올라와야 된다고요. 사랑이 화이팅! 최대로 길게 뛴 게 거의 5km 정도였는데 아직은 몸에 막 무리가 느껴지지 않아서 심박수가 150 넘기지 않도록 이제 3km 남았거든요. 근데 아직 뭐 배 땡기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서 그냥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10km를 처음 뛰시는 분들의 마음이 조금은 이제 공감이 가고 있어요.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진짜 많았는데 네, 끝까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제가 아저씨한테 화이팅 응원해드리니까 갑자기 가셨어요. 와, 여기는 탁 트여 있어요. 너무 좋다. 바람도 시원하게 부네요. 와, 이제 1km도 안 남았어요. 너무 좋죠? 여기 대관령은 건물이 다 낮아서 하늘이 이렇게 탁 트여 있습니다. 맨날 이뻐요, 맨날 하늘이. 오늘 벨트를 좀 잘못 짠 게 남편 거 가져와서 너무 큰 거예요. 계속 얼렁거리고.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계속 이 표정으로 뛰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나머지 400m만 좀 빨리 뛸게요. 안녕. <laughs> 안녕. 와, 운동장 꼴이 너무 좋은데? 이야, 다 왔다. <laughs> 200m. 완주했어요. 어떻게 완주해요? <laughs>
멋있어, 루피 같아요. 지금 파란 루피.
<laughs> 감사합니다. 내 남편 어디 있는겨?
12km 뛰고 퍼졌어, 12km.
덥지? 감사합니다.
오늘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짜잔! 제가 난임병원을 졸업했어요. 그 말은 즉슨 제 뱃속에 아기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는 얘기예요. 현재 임신 15주 차 이고요. 영상을 보시고 임신했는데 러닝해도 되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어요. 그 말에 대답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도 제가 다니는 병원에 문의를 드렸죠. 제 선생님께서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미 알고 계셨어요. 임신 확인을 했을 때 제가 일정이 잡혀있던 것들이 있어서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달리기를 해도 되는지 여쭤봤을 때 조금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난임병원을 다녔기 때문에 갑자기 운동을 하겠다는 산모들이 그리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일단은 무리하지 않고 심박수를 좀 체크해 가면서 운동을 조금씩 해보는 게 어떻겠냐 말씀을 하셔서 진짜 1km 정도 걷디 걷디 하면서 심박수 안 올라가게끔 그렇게 천천히 시작을 했고, 중간중간에 병원 갔을 때마다 이슈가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달리기 좀 하셔도 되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거리를 조금 조금씩 늘리면서 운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 안정기를 지나서 10km 마라톤을 완주를 하게 됐죠. 내가 완주할 수 있을까? 완주를 해도 될까? 내 욕심 때문에 아기를 좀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 때문에 당일까지 고민을 했는데, 그래 일단 뛰어보고 <laughs> 힘들면 바로 중단하자, 이 생각으로 뛰었습니다. 근데 거의 진짜 6분 30초에서 7분 큰 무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완주를 할 수 있었고, 완주한 이후에도 지금까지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미 인스타에는 임신 소식을 알렸는데 유튜브에는 뭔가 가볍게 얘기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서 어떻게 얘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좀 늦어졌습니다. 너무 개인적인 얘기라 원하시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가장 컸고요. <laughs> 앞으로 계속 계속 변해가는 제 모습을 보실 텐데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게 되었고, 몸의 변화는 배가 나오고 있다는 거? 네, <laughs> 댓글에서도 살이 좀 찐 것 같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체중은 똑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운동량을 많이 줄였기 때문에 근육량은 적어지는데 이제 지방이 다시 그 자리를 채운 거죠. 체중은 똑같으나 몸은 이제 살찐 몸이다. <laughs> 배에도 털이 나고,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여기 M자 이마 여기에도 잔머리가 엄청 많이 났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변화가 있죠. 아무래도 제가 직장인이 아니고 저 혼자 일을 하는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이 일을 못하게 될까봐 되게 두려웠던 마음이 컸는데, 네, 생각보다 긍정적인 반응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실제로 올해도 해외 마라톤 관련된 협업 제안들이 정말 많이 왔는데 임신을 했으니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정중하게 거절을 했고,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라서 그 시기쯤에는 배가 불러 있을 것 같다. 근데 이제 원하시지 않을 수도 있으니 미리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했을 때 생각보다 저희 괜찮아요. 지니코치님 체력만 괜찮으시면 저희 함께 해요. 이런 반응들이 많아서 해외 일정은 못하지만 국내 일정들은 또 저와 함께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초반에는 아기가 딱 생겼을 때 이 아기를 지켜야겠다 이런 모성애는 전혀 없었고요. 그냥 그 시험관의 과정을 다시 하기 싫다, 그건 너무 힘드니까 정말 정말 하기 싫다라는 마음 때문에 운동도 많이 줄이고 좀 자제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임신한 게 실감이 나면서 어떤 한 엄마가 되는 그런 과정을 저도 좀 뭔가 <laughs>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채널은 일단은 유지를 할 생각이에요. 제가 체력이 되는 데까지는 계속해서 러닝 관련된 정보나 달리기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차라리 좀 잘 됐다 싶어요. 임신을 해서 운동을 예전만큼은 못하지만 그 시간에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자, 더 좋은 내용을 전달하자, 이런 생각이고요. 6개월 남짓 남은 이 시간을 아주 긍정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시험관 영상 올렸을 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진짜 그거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네. 다음 영상부터는 변해가는 저의 모습을 <laughs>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보기 싫으시면 어떡하죠? 그게 가장 큰 걱정이긴 한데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지니코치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완주했어?
네, 양지 마라톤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응.
양지 마라톤 화이팅!
언니 축하해요.
애기가 있는데 10km를 완주했어.
<laughs> 1등 축하드려요.
아, 너무 슬퍼. 여기서 전지훈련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우리도 빨리 애기 만들어야지요.
만드실 거예요.
곧 coming soon.
아니에요. 천천히 해도 돼요.
Coming soon.
천천히 해도 돼요. <laughs>
곧 돌아옵니다. <laughs>
기대해주세요. 유진 언니가 1등 했어요. 언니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뛸 때.
자, 액션캠을 분실한.
감사합니다.
대관령 하프마라톤!
화이팅!
<laughs>